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I'm running. I always take what I want and I always give it one hundred. Don't need a bank, no, I'm funded. Play the game like it's nothing. I'm always thankful for something. Don't take for granted, stay humble. Now wake up! It's time to
자, 안녕하세요, 양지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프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의 이천이십사 년식 남은 재고 블랙 모델을 이 인치 모파 lift-up에다가 십칠 인치 모파 비드락휠 삼오 에이티 타이어 장착한 다음에 블랙 에디션과 썸네일에서 보셨던 시트 풀 에르메스 컬러를 바꿔가지고 구독자님께 차량을 출고드리기 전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자, 외관으로 봤었을 때 그냥 딱 보기만 해도 엄청나게 탱크처럼 커 보이죠? 지금부터 어떤 식으로 작업이 돼가지고 무슨 작업을 했는지 꼼꼼하게 양지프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영상 보시기 전 양지프의 전국 랭글러 최고의 서비스 조건 자세하고 꼼꼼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우선 전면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에 봤었을 때 정말 웅장하죠? 누구나 좋아할 법한 삼 호 세팅 튜닝인데요. 국민 튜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가격 낮게 높은 퀄리티로 만들 수 있는 가장 기본적인 세팅이 삼 호 세팅인데요. 전면에 봤었을 때 크게 바뀐 건 없습니다. 하지만 딱 봤을 때 좌측 사이드미러와 우측 사이드미러 유광 블랙으로 도색을 맞췄다고 보실 수가 있고요. 구독자님께서 이번에는 휀다 도색 요청을 하셨습니다. 휀다는 유광 블랙으로 해가지고 피엑스 팔 컬러, 똑같은 컬러로 지프 성동 서비스 센터에서 도료가 높은 페인트를 써가지고 칠이 벗겨지거나 까지지 않게끔 깔끔하게 작업을 해드렸고요. 마지막에는 광택과 유리막을 해가지고 기스 하나도 없이 블랙을 깔끔하게 관리하실 수 있게끔 양지프가 세팅해드렸습니다. 전면부에는 그냥 순정으로 출고를 해드리는데요. 이 부분 역시도 혹시라도 유광 블랙을 원하시면은 출고 전에 요청해주시면은 유광 블랙으로 도색을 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고요. 무광이 있고 유광이 있고 차체와 동일한 컬러 순정, 이렇게 원하시는 거를 양지프에게 상의해가지고 출고 전에 요청해주시면 됩니다. 역시나 범퍼나 견인고리 이것도 바꾸고 싶은 컬러가 있으시면 언제든 양지프에게 요청해 주시면 되고요. 자, 이번에 보여드릴 게 이 인치 모파 lift-up에다가 십칠 인치 비드락휠 삼 호 타이어 에이티 타이어입니다. 폭스샥이 들어갔고요. 모파 이 인치 정품 키트가 들어갔습니다. 자, 휠은 랭글러에서 인기가 많은 모파 정품 simulated 비드락 휠인데요. 스물다섯 개의 볼트가 장착되어 있고 오프로드 시 타이어 이탈을 방지하고자 만들어진 비드락 휠입니다. 굉장히 단단하고 디자인 자체도 굉장히 이쁩니다.
여기 이 테두리 여기 보이시죠? 여기 테두리 링만 도색이 가능한데 도색을 했을 때 모습입니다. 이 테두리만 도색을 하게 되면은 그냥 굴러갈 때 굉장히 이뻐요. 근데 이런 식으로 깔끔하게 도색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전체 유광 블랙으로 휠을 맞추시는 게 좋습니다. 십칠 인치 휠에다가 삼십오 인치 타이어만 장착을 하더라도 차 포스가 달라지는데요. 타이어 폭 사이즈는 십이 점 오공입니다. 여기가 십이 점 오공 사이즈로 보실 수가 있고, 자, 삼 호 세팅하게 되면은 따로 기어비까지는 상관없고요. 아래 하체 보강은 해주시면은 승차감은 좋지만 굳이 안 하셔도 크게 문제는 안 됩니다. 자, 그리고 삼십칠부터는 꼭 기어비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고 있는데요. 루비콘 모델은 기어비 사 점 팔팔 세팅이 들어가고 사하라 모델은 사 점 오육을 가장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 인치 lift up을 했었을 때랑 십칠 인치 휠에 삼 호 타이어 장착하면은 옆에서 측면부에서만 봐도 확실히 웅장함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조수석 라인에서 봤을 때고요. 이게 운전석 쪽에서 바라봤을 때 시점입니다. 이게 측면에서 바라봤을 때 모습인데요. 역시나 이 정도 높이가 되면은 성인 남성도 타기 힘들기 때문에 킹스텝 전동 엘이디 발판이 빠질 수가 없겠죠. 야간에 봤었을 때 엘이디 바를 선명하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스마트키로 잠금만 누르더라도 올라갔다 내려갔다가 전체 나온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잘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모파 이 인치 키트예요. 별도의 구조 변경 승인 없이 적용이 가능한 이 인치 리프트 키트고요. 이 점 영 엔진의 사양 모델 전부 사용이 가능합니다. 자, 이게 그냥 타게 되면은 신고를 받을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립 장착을 해가지고 타이어의 돌출을 막아주는 게 가장 좋고요. 돌출을 막게 되면은 따로 구조 변경을 하지 않더라도 그냥 타셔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자, 뒤에 후면에 왔었을 때 모습입니다. 뒤에도 모파 비드락휠 십칠 인치에다가 삼 호 타이어 장착을 했는데요. 자, 이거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삼 호 사이즈 장착하게 되면은 뒤에 후면부 트렁크 케이스 장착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요청을 하시는데요. 일 년 정도는 그냥 타셔도 상관없지만 일 년 이후에는 타이어가 주저앉을 수 있기 때문에 트렁크 케이블을 사용을 해가지고 강성 보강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트렁크 케이블까지도 양지프에게 출고 후에 요청하시거나 출고 전에 요청하시면은 작업을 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께서 이번에는 에르메스 밝은 오렌지 컬러를 요청을 하셨는데요. 자, 전체적으로 실내를 싹 바꿔드렸습니다. 풀 커스텀 제작 양지프가 공동으로 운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차량 출고 전에 요청해 주시면은 양지프가 차량 출고 전에 원하시는 컬러로 해가지고 전체적인 작업을 해서 출고를 해드리고 있고요. 우선 도어 쪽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도어는 역시나 양지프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데지뇨 패턴 작업을 해드렸고요. 실내를 봤었을 때 대시보드 상단, 하단 이쪽을 전체적으로 바꿨고 여기에 벤츠 송풍구까지 작업을 해드렸습니다. 벤츠 송풍구는 시동을 걸었을 때 불빛이 나오고 있고요. 원하시는 컬러로 얼마든지 바꾸고 강약 조절까지 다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독자님이 이번에는 카본 핸들, D컷 핸들을 요청을 하셨는데요. 자, 이렇게 시동을 걸어주게 되면은 이쪽에 알피엠 게이지랑 속도 게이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필요 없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불빛까지도 엘이디 바가 나오기 때문에 조금 간지나게 타실 수가 있고요. 스티어링 핸들, D컷 핸들만 바꿔주더라도 분위기가 싹 바뀝니다. 조수석 앞 손잡이 라인부터 공조기 패널 파츠 라인까지 전체적으로 가죽 작업을 일치하게 맞춰드렸고요. 데지뇨 패턴이 된 도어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 리무진 시트 양지프가 가장 많이 하는 거 개조를 해드렸습니다. 이거는 앉았을 때 진짜 쿠션감이 굉장히 좋고 허리도 잡아주고 기능에도 정말 좋기 때문에 이 리무진 시트 양지프가 가장 추천드리고 있고요. 목쿠션은 서비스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봤었을 때 조수석에 뭔가 달라진 게 있죠. 워크인 작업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워크인 작업까지도 출고 전에 요청해 주시면 작업을 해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콘솔 박스도 데지뇨 패턴으로 동일하게 맞춰드렸고요. 추가적으로 시트 레바 포지션 조절하는 것도 가죽으로 전체적으로 일체감 있게 맞춰드렸고요. 이 열 느낌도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같은 컬러로 해가지고 리무진 시트 개조를 전체적으로 해드려가지고 뒷사람이 앉았을 때 편하게 타실 수 있게끔 세팅을 해드렸습니다. 역시나 차량 출고 전에 양지프에게 요청만 해주시면 원하는 컬러 어떤 컬러든 양지프가 커스텀 제작으로 해드리고 있고요. 가격은 낮고 최상의 퀄리티로 양지프가 빠르게 작업해가지고 총알 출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양지프가 지프 랭글러 루비콘 하드탑 이천이십사 년식 남은 재고를 구독자님께 가격 낮고 퀄리티 높게 전국에서 가장 좋은 할인과 최고의 혜택 서비스로 만들어서 출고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모파 이 인치 키트에다가 십칠 인치 모파 비드락휠 삼오 에이티 타이어와 블랙 에디션 만들고 킹스텝 장착한 다음에 실내 풀 에르메스 컬러로 바꿔가지고 출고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라도 영상 보시면서 랭글러에 관심이 있으셨던 분들 우측 배너 양지프 연락처로 연락주시면은 양지프가 옆에 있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게 깔끔하게 상담해드리고 있고요. 최소한의 시간으로 양지프가 디테일하고 꼼꼼하게 작업해가지고 계신 곳까지 캐리어 서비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저곳 비교했었을 때 답답한 상담에 지치셨다면 언제든 양지프를 찾아주시면 됩니다. 외관 튜닝부터 실내 튜닝까지 원하시는 게 있으시면 언제든 양지프가 커스텀 해드릴 수가 있고, 혹시라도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시면 양지프가 성심성의껏 꼼꼼하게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프의 정답을 양지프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지프였습니다.